안녕하십니까. 이재명 지사께서 언행일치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번에 LH 사태는 매우 국민들의 배신감을 크게 느낀 사건이었죠. 지금까지 코로나 사태와 그리고 부동산 가격 폭등에도 국민들이 한결같은 정부에 대한 지지율, 국정운영 지지율을 한결같은 지지율을 보내줬던 것은 정부가 개혁을 완수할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었는데, 이번에 LH 사태는 그런 공직자들이 어떻게 보면 국민을 배신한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국민들이 매우 분노한 것입니다. 이재명 지사께서는 그래서 민주당이 적폐청산을 외쳤던 그것 개혁을 완수하기 위해서는 지금 LH 사태로 더 불거지고 있는 이해충돌방지법이 국민의힘이 자꾸 이제 발목을 잡으면서 지금 통과가 되지 못하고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이재명 지사께서는 민주당이 비교섭단체하고 힘 합쳐서 국민의힘 배제하고라도 반드시 통과시켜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국민들이 바라는 것은 국민들이 왜 민주당에게 그 많은 의석을 부여해 줬겠습니까? 눈치 보지 말고 개혁해라. 니들 개혁해라. 우리 힘 줬으니까 니들 개혁해라는데 민주당 계속 지지를 끌고 있죠. 눈치 보고 망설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국민들이 원하는 것은 그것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은 이해충돌 방지법 반드시 통과 빨리 해야 됩니다. 이재명 지사께서는 이렇게 또 페이스북에 남겼습니다. 기득권 세력의 이 저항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국민들의 압도적인 지지가 필요하다. 그렇죠. 저는 이 부분이 매우 제가 동감하는 바입니다. 기득권 세력은 이 대한민국 사회 곳곳에서 전반적으로 다 차지하고 있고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임기제 정치인 대통령이 그 임기 동안 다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유한한 임기 동안 가공할 만한 그 저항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압도적인 지지로 스피드 있게 모든 것을 과감하게 처리할 수 있는 힘이, 국정 운영 힘이, 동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그 지지율, 압도적인 지지율을 받기 위해서는 공직자와 정치인 개인에 대한 이 신뢰가 당연히 동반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치인의 말은 곧 행동으로 당연히 옮겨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나라 정치인들 이때까지 말만 번지르르게 하고 전혀 바뀌는 게 없죠. 하지만 이재명은 다릅니다. 한다면 하는 이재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재명을 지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재명을 응원하는 것입니다. 이재명을 믿는 것입니다. 이재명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이재명 지사는 언행일치의 대표적인 정치인입니다. 지금 했던 모든 말들 아마 기본소득이라든지 기본주택이라든지 이 모든 것들을 저는 이재명 지사가 대통령이 된다면 반드시 저는 그것을 지킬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재명은 다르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재명은 다른 정치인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저 두서없는 말투, 이 보잘것없는 이 방송, 아무것도 아닌 그냥 방송이라고 말할 수도 없는 이 혼자 주절거리는 거 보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응원도 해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 같이 우리가 꿈꾸는 세상 이재명과 함께 만들기 위해서, 이재명 지지하기 위해서 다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도 이재명입니다.